자, 우리가 조금 생각 좀 해봅시다. AI가 발전하면은 그럼 우리는 손가락을 빨고 살아야 되냐? 이건 아니죠. 다른 형태의 사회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왜 그렇게 되냐 그러면은 우리가 과거에 그냥 그거예요. 과거에 우리가 제사장 중심의 시대, 원시시대, 여기서 뭘로 넘어왔습니까? 종교 전쟁 같은 게 터지면서 신이 좀 나오고요. 요 제사장이 신관이 되고요. 지금은 과학의 시대잖아.
AI 다 부시는 이 차 러다이트 운동 나는 거 아니야? 키키키.
아, 그것도 나올 수는 있죠. 예, 나올 수는 있어요. 아직은 모르고. 근데 과거에는 제사를 중심으로 제물을 바치고 신을 중심으로 여러 가지 뭐 이런 행사를 하고 의식을 치르고, 지금은 그런 거 뭐 있어? 주말 가서 그냥 주말에 지금 뭐예요? 네트워킹의 장소지. <laughs> 아, 주말에 어, 교회 안, 교회 오빠, 교회 누나랑 만나서 사랑을 싹 틔우고, 주말에 가셔가지고 저 뭐 수련원 같은 데 가시고, 그러고는 거기서 이제 네트워킹을 해가지고 아니 뭐 서로 뭐 이렇게 뭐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지금은 과학의 시대이기 때문에 기능이 달라졌습니다.
그럼 마서의 사십구 퍼센트 지분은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빠른 발전보다 그들의 고집을 유지한다면 오픈에이아이에 투자하는 기업이 추가로 더 있을까?
네, 더 이제 그런 쪽으로 더 투자를 받겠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오픈 AI 같은 경우에는.
좀 과한 해석이긴 하지만 AI의 발달 로봇의 활성화에 따라서 전세계의 빈익빈 부익부가 더 격해질 것 같고 지금 상황에서 소프트 랜딩이 아닌 하드 랜딩으로 크게 하나 터지면 그 현상이 좀 더 가속화될 수 있다고도 생각함.
어, 제, 어, 진짜 어려운 얘기인데 오늘 AI 토론 어, 한번 해봅시다. 뭐 제가 방금 뭐 제사도 말씀을 드렸지만 번개의 신, 전 세계마다 번개의 신은 다 있잖아. 구름의 신, 하늘의 신 다 있잖아. 근데 그 부분이 지금은 누가 마-, 누가 믿어? 지식의 수준이 올라왔기 때문에, 사회 생활 수준이 올라왔기 때문에, 정보의 수준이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그거 안 믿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그 우주에 빠져든 사람들 되게 많아요. 우주에 빠져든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또 이런 얘기합니다. 에, 그 옛날에는 저 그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우리가 몰랐었는데 어, 이제는 다 알고 있다. 어, 우리가 또 항성간 어쩌고 저쩌고 막 우주 여행 어쩌고 저쩌고. 옛날에는 우리가 저 하늘 위에 봤을 때 어, 저 별이 떠 있네요. 어, 저거는 선녀, 어, 저 직녀, 예, 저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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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 그 그 그 그 견우직녀, 어, 이게 견우성이고 이 직녀성이고, 예, 가까워졌다가 멀어졌다가 하는 걸 보면서 어, 견우직녀의 그 신화를 말하고, 별자리를 보면서 이제 저거는 북극성이다, 저거는 이제 뭐 무슨 별이다, 무슨 별이다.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응 아니야, 이거 목성이었고요, 이거 화성이었고요, 저 멀리 있는 저거는 별인 줄 알았더니 아니야, 저 안드로메다야. 이거는 안드로메다는 성이 아니고 별이 아니고 은하죠. 네, 은하였어. 아, 밑에 있던 이거는 어, 인공위성이래 이거. 네. 망원경이 발, 발전을 하고, 어, 우리가 어찌 보면은 우리가 보는 것들이, 우리가 아는 것들이 늘어나면서 세상은 계속 바뀌는 거예요. 나의 세상은 바뀌는 거야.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AI가 발전한다, 지금 분명히 걱정이 됩니다. 근데 AI가 발전하면서 더 증가하는 직업이 있을 거고요. 더 덜하기보다는 아예 그냥 소멸하는 직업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는 계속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직업을 선택하는 앞으로의 인류 사회가 발전하는 방향성에 있어가지고, 아 이러면은 어떻게 되냐, 완전 디스토피아적 세계관이 펼쳐지는 거 아니냐, 야 내 직업도 없어지고 네 직업도 없어지고 야 그냥 다 때려 부숴 그게 아니면은 AI가 다 해주겠지. 우리는 놀고 먹어야지. 근데 거기서 항상 균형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 과거에도 우리가 다들 말로 이동할 때는 마차라는 게 엄청나게 많았고요. 마부라는 직업이 지금의 택시 운전사와 같은 직업이었죠. 지금의 트럭 운전사와 같은 직업이었습니다. 그래서 말을 타고 이동을 하면서 어찌 보면은 그 위에서 말을 타고 싸우는 사람들도 있었고, 전쟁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말을 관리하는 사람도 있었고 아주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그게 다 바뀌었죠. 자동차라고 하는 새로운 수단이 나오면서 다 지금 이게 AI가 나중에 발전하고 증가하게 되면은 직업군들은 이런 직업군들이 더 늘어날 겁니다. 사람들의 무엇이 늘어나요? AI가 발전할수록 효율이 올라가고 시간이 늘어납니다. 효율과 시간이 늘어난다 그러면은 이 부분에서는 AI의 효율을 활용하면서 우리의 시간을 쓸 수 있는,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도 늦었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유튜브 시작하는 친구들은 정말 늦었다고 생각하거든. 왜? 포화 상태야. 지금도 늘어나고 있죠, 유튜버는. 혹은 크리에이터는. 근데 웃긴 게 뭡니까? 지금은 정말 웬만큼은 프로다운, 혹은 웬만큼은 완성된 컨텐츠, 혹은 기존의 팬, 그 팬 문화가 있는 친구들이 아니면은 유튜버로 성공하기 혹은 인플루언서로 성공하기가 진짜 어려워. 그게 아니면 진짜 몸이 좋든가, 진짜 예쁘던가, 진짜 잘생겼든가, 아니면 성공하기 너무 어려워요. 왜 그러냐? 너무 많이 늘었거든. 거기다가 효율이 올라갔지. 편집도 쉬워졌어. 몇 년 전에 편집할 때랑 지금은 그게 달라졌거든. 진입장벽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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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려가고 있어 지금. 어, 진짜 게임을 잘하든가. 그죠? 유튜버도 재능이 있어야 돼. 과거에는 재능이 있는데 거기다가 엄청난 돈빨이 붙어가지고 엔터 사업에서 이렇게 밀어줬다 그러면은 지금은 정말 능력 있는 반짝반짝한 사람이 본인 스스로에서 올라오는 거야. 이런 사회가 돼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사람들의 그 유튜버라기보다는 사람들의 여가 시간을 책임질 수 있는 엔터 업종이 증가하겠죠. 여기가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컨텐츠의 홍수입니다. 점점 더 많은 컨텐츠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의 업종들은 더 늘어날 거고요. 여기 관련돼서 종사하는 사람들이 더 늘어날 거고요. 그럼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어떻게 됩니까? 또 따라서 성장하는 곳이 있지. 어디? 광고산업. 브랜드 마케팅. 마케팅 쪽은 더 늘어나겠죠. 어떤 식으로 기발하게 마케팅을 해가지고 내가 좀 더 우리의 브랜드를, 이 사람을 하나의, 그러니까 그 말 그대로 그 카피라이트라고 부르는 그 하나의 카피를 얼마나 더 유명하게 만들 거냐. 매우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아주 이제 이 뒷단에 있는 이 부분이 매우 핵심이 된다라고 보셔야 되고요. 그러고는 여기에 추가적으로 오류를 바로 잡아야죠. 우리가 자동차 정비를 하듯이 AI 정비소 어, 늘어나겠죠. 그리고 로봇 정비 늘어날 겁니다. 그리고는 얘들의 기술을 업데이트하는 그 설계자, 관리자 늘어나겠죠. 그리고는 이런 부분에서 또 뭐가 늘어나? 광고 산업이 늘어나는 만큼 사람들은 또 무엇을 바랄 겁니까? 시간이 늘어나는 만큼 무엇을 바랄 거예요? 여가 시간을 더 행복하게 보내야지. 무엇? 직접적인 서비스직이 늘어나겠죠. 여행이 됐든 관광이 됐든 사람들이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늘어나니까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도 늘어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증가하는 직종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면 소멸하는 직업은 뭡니까? 소멸하는 직업 중에서는 뭐 자율주행이 확산이 된다, 아니면 공장이 이렇게 뭐 자동화가 된다 그러면은 제일 먼저 소멸하는 쪽은 결국 단순 노동일 거고요. 단순 노동에서는 공장에서 하는 단순 노동에서는 해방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어떤 어떤 컨텐츠가 지금 진행되고 있냐. 지금 우리가 집을 짓는다, 건설을 한다 해서 엄청나게 많은 노동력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일할 사람이 없다 그러지. 지금 미국에서 실제로 발생하는 컨테스트 중에 제가 되게 눈여겨보고 있는 건 뭐냐면은 쓰리디 printing house 이런 얘기 나와요. 특히 미국은 일 층짜리 주택이 많잖아. 쓰리디 프린팅으로 그냥 그 요렇게 그 재료를 믹싱하는 차 이렇게 하나 대놓고는 재료를 갖다 계속 때려 부어. 그리고 우리 그 컨테이너 이제 뭐냐 이거 우리 그 그, 그 아파트 건설 현장 보면 이렇게 그 시멘트 웅 올리는 펌프차처럼 이렇게 웅 올리는 거 있어. 여기에 엄청나게 많은 로봇팔 같은 기계들이 달려있어. 얘가 이게 윙 윙 윙 윙 윙 윙 윙 윙 윙 움직여. 그래서 뭐합니까? 한 여섯 시간 만에 일 층 집을 뚝딱 지어. 이런 거를 지금 기계공학부 학생들이 개발하고 있어요. 얼마나 빨리, 얼마나 튼튼하게 짓냐? 지어놓고 파는 게 아니야. 쓰리디, 쓰리디 printing house를 지어요. 그럼 뭐예요? 차로 <laughs> 붕 가가지고 꽝 하는 거야. 무너지냐 안 무너지냐. 어. <laughs> 차로 이제 붕 가가지고 꽝 하는 거야. 안 무너지냐? 오, 튼튼하네. 이런 설계를 우리가 지금 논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것도 일종의 자동화죠. 지금 이제 벽돌에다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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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멘트 발라가지고 벽돌 착착착착 이래가지고 탁 놓는 그 유튜버도 있던데, 그런 사람들 이제 일자리 없어지는 거야. 그런 사람들 몇 명 써가지고 몇 시간 써가지고 며칠 써가지고 돈 얼마 들여가지고 집을 짓는다. 근데 뭐합니까 지금? 그냥 불러가지고 기계로 웅 하면은 하루 만에 얼마 주면 집이 완성돼. 간단해졌죠. 아주 간단해졌습니다. 단순 노동직들은 점점 점점 빠르게 대체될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서 소멸하는 직업군들, 단순 노동에서 추가적으로 무엇? 지금 코딩하는 사람들, 그리고는 지금 일러스트 하는 사람들, 지금 웹툰 그리는 혹은 웹툰 밑에 그 색칠하던 사람들, 혹은 스토리 쓰는 사람들, 그리고는 미국에서 딱 보시면 나오잖아. 할리우드 작가 파업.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여기에 있던 사람들이 제일 먼저 대체되고 있어요. 제일 먼저 대체되, 대체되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엔터업종이라고 해가지고 뭐 지금 뭐 웹소설을 웹툰화 시키고 그 웹툰화를 애니화하고 난 뒤에 그 애니화를 영상화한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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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 뼈대를 만드는 웹소설을 만드는 그 순간부터 AI 돌리는 거야. 웹소설 데이터를 한, 한 이천 편을 넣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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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제로 주인공 이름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이런 등장인물들이 나오고 그런 애처럼 이렇게 스토리를 풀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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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써주면 쫙 나와 지금. 그러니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엔터 업종이 가장 빠르게 줄어들고 있고요. 지금 이 중에서 아주 걱정하는 부분이 어디야? 성우. 우리 보이스피싱 나오잖아 요즘에. 요새는 성대모사가 아니야. 똑같은 말이야 그냥. 얼마 전에 제가 그 황현희 형 만났을 때 황현희 형도 지금 뭐 하더라고. 국내에 있는 모 회사랑 그 AI 유튜버 대본을 쓰면은 현희 형의 표현과 표정과 그 말투 그걸 똑같이 따라하는 AI 성우를 한국 버전이 아니고 전 세계 버전으로, 전 세계 언어로. 야, 이건 좀 신박하죠? 뇌피셜을 제가 라이브 틀고 녹음하는 그 순간 제 목소리의 그 톤과 말투를 따가지고 에이아이가 동시에 번역을 해서 전 세계로 송출할 수 있다는 거야. 이제는.
한국은행에서 에이아이와 노동시장 변화라는 보고서 나왔는데 이거 보면서 하면 도움될 것 같아요.
그거는 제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그냥 저의 뇌피셜이기 때문에 뇌피셜과 그 퀄리티 높은 보고서를 한 번에 다루면은 내가 너무 짜져 보이잖아. <laughs> 지금 이 성우라고 하는 직업들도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이거예요. 지금 이미 게임 성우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의 목소리를 녹음을 해놔요. 녹음을 해가지고 일단 뭐 챕터 일, 챕터 이, 챕터 쓰리까지 그러니까 뭐 소위 말하는 그 시즌 원에다가 모든 서, 모든 녹음을 했어. 그리고는 성우랑 계약서에다가 어 이게 에이아이에다가 목소리를 따가지고 목소리를 넣을 수 있습니다 하고 추가 로열티를 드려. 추가 계약료를 드려. 시즌 투가 나왔어. 확장판이 나왔어. 성우 안 부르고 그냥 컴퓨터로 짜집기 해가지고 모든 대사가 녹음이 다 돼. 성우한테 돈을 줘야 될까 말아야 될까? 어 <laughs> 목소리 저작권 얘기도 나오는 게 지금 이것 때문이에요. 성우의 목소리입니다. 이 데이터는 저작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내가 유튜브에 올린 모든 영상을 AI 돌려가지고 나의 모든 말투, 나의 모든 그 표정 이걸 다 그냥 학습시킨 거야. 그리고 누가 에이아이를 돌려가지고 내짬 영상을 만들었어. 그걸로 돈을 벌어. 저작권은 누굴 걸까요? 민경훈 거 만들었다. 박효신 에이아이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임재범 에이아이도 있습니다. 그건 되게 유명해요. <laughs> 모든 노래를 그 있잖아. 너를 위해 다 똑같이 불러. 실제로 앞으로는 이런 직업들은 소멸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제가 어찌 보면은 그 이천십육 년도였지. 제가 비제이라는 걸 시작한 이유도 이것 때문이에요. 지금에 오니까 진짜 이게 아, 잘 선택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제가 그때 그 특허를 쓰는 특허 관련 업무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회사에서 특허 관리를 하고 특허 출원을 하는 사람이었고, 변리사형들이랑 거의 뭐 이제 뭐 일, 이 주에 한 번씩 만나가지고 막 야근하고 막 치킨 시켜 먹고 변리사형 사무실에서 술 먹고 이랬거든. <laughs> 우리 이랬는데 변리사형들이랑 술 먹다가 딱 저한테 그 얘기했어요. 제가 이제 변리사 준비를 하고 싶다니까 하지 마라. 네 변리사 붙으려면 오, 육 년 걸리는데 그렇게 준비해서 네가 붙었어. 네 직업이 있을까? 네 자리가 있을까? 네가 지금처럼 억대 연봉자가 될 수 있을까? 안 될걸? 왜? 직업이 없어지고 있어. 직업의 파이가 줄어들고 있어. 의사 결정은 분명히 사람이 해야겠지만 그 일련의 과정에 필요한 사람들은 에이아이가 대체돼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저 원래 변리사 하려고 그랬거든요. 기술 분석하고 뭐 이렇게 기술 공부하고 이런 게 재밌으니까, 아 이게 어떤 원리고 어떻게 해가지고 특허가 어떻게 쓰였고 이 특허는 어떻게 회피할 수 있고 이런 거 막 생각하던 사람이었는데, 야 변리사 형들이 딱 그 얘기하면서 이제 그려보다 보니, 야 내가 변리사 달고 한 오 년 일하면 변리사 진짜 백 명 필요할 거 열 명이면 되겠네. 또 오 년 지나면은 열 명 필요할 거 두 명이면 되겠네. 지금 특허도 AI 돌려가지고 특허 검색 돌리면은 나와요 그냥. 예전에는 한 달, 두 달 조사해야 됐던 거를 하루면 나와. 보고서까지 나와. 이거 특허 가능성이 있다 없다가 나와 지금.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뭐, 내가 뭐 돈이 많기라냐, 능력이 좋기라냐, 잘생기기라냐, 야부리 털어서 브랜드를 만들어야겠다. <laughs> 내가 잘하는 건 야부리니까 어, 요걸로 브랜드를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생각한 게 유튜버. 유튜버를 하려고 보니까, 아, 유튜버보다는 비제이가 재밌겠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비제이가 된 거지. 그러니까 저는 뭐 주식도 주식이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야부리거든요. 주식을 갖고 야부리를 트는. <laughs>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중요해지는 건 뭐예요? 본인의 브랜드입니다. 본인의 브랜드가 있어야 살아남는다라는 거예요. 특색이 있어야 살아남는 거야, 살아남는다라는 거야. 이제부터는 브랜드가 없으면은, 그 originality가 없으면은 못 살아남는다라는 겁니다. 기업이 됐든 개인이 됐든, 치킨도 뭐 로봇이 튀겨준다는데. 그래서 AI가 발전하면은 브랜드를 가진 사람은 남들보다 뛰어날 거고, 브랜드가 없는 사람은 그러면은 우리가 뭐 굶고 살아야 돼요? 그러면 안 되죠. 경제는 결국 피라미드 구조거든요. 모든 건 피라미드 구조긴 한데 요 구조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결국 앞으로는 이렇게 될 거란 소리야. 무엇? 여기 위에는 돈도 있고 그리고는 권력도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계속해서 위에 있겠지. 점점 더 이제 그 피라미드가 차이가 벌어지겠죠. 그리고 중간에 있는 사람들은, 여기 있는 사람들은 무엇? 브랜드가 있는 사람들. 그리고 그 밑단계는 남들보다 무엇? 자본이 존재하는 사람들. 이 브랜드가 있는 사람들은 기업이 될 수도 있고요, 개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본이 있는 사람들은 기업보다는 개인일 거예요. 그리고는 그 밑에를 뭐라고 볼 수 있냐? 이게 일반인이 되는 거거든요. 제가 지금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주식 투자가 됐든 부동산 투자가 됐든 아니면 뭐가 됐든 경제를 공부하셔서 기본적으로 이건 만드셔야 돼요. 이 class up은 하셔야 돼요. 내 자녀를 위해서라도, 내 자식을 위해서라도 이건 하셔야 됩니다. AI 로봇 시대가 오면은 당연히 대중화될 수밖에 없는 것은 무슨 얘기가 나오느냐? 아, 나 이거 이거 매경 가서 풀라그 풀 썰인데 이거 잠깐만 있어봐. 요거는 풀, 요거는 요거는 보여드릴게요. 요게 뭐냐 그러면은 유비아이라 그래가지고 Universal Basic Income이라고, 우리나라에서만 이게 뭐 기초수당 얘기가 나온 게 아니에요. 실제로 보면은 제가 아까 계층 분리를 했는데 잘 버는 곳의 소득을 좀 버는 곳의 소득을 딱 잘라서 어떻게 재분배하자라는 거야. 잘 사는 곳이 여전히 잘 살긴 하지만 요 네 개만 들고 있던 못 사는 곳도 기본 소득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얼마? 열 개를 가지게 만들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고, 이거는 옛날부터 나왔던 컨셉입니다. 되게 오래된 컨셉이에요, 이거. 유비아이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무슨 소리냐? 요 돈과 권력을 다 갖고 있는 속, 속칭 회장님들, 의원님들, 그 우리 영감님들, 그런 분들의 요 일부와 여기에 일부와 여기에 일부를 가지고 이쪽에 복지 예산이라는 이유로 다시 뿌리자라는 거죠. 대표적으로 이게 무엇이 언급되고 있습니까? 대표적으로 언급되는 것 중 하나가 로봇세죠. 로봇을 이용해서 돈을 벌면 사람 대신 로봇을 투입해가지고 돈을 번 거잖아. 그러니까 뭘 굴리는 거예요? 뭘 돌리는 거예요? 세금을 걷어서 여기가 돈이 있어야 소비를 해줄 거 아니야. 소비를 해야 돈이 올라갈 거 아니야. 소비를 할 수 있게 유비아이라고 부르는 베이직 인컴을 만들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냥 우리가 상상하듯이 놀고 먹는다라는 개념이 가능해요. 근데 진짜 딱 한정된 자원으로만 놀 수 있어. 내가 게임에 현질을 백만 원 했어. 모두가 백만 원 할 수 있어. <laughs> 야, 백만 원 현질은 당연히 하는 거 아니냐? 야, 아니 백만 원밖에 현질 안 했냐? 나는 이억 했는데. 야, 백만 원은 당연한 거지. 그 백만 원은 니 매달 정부에서 월급 통장에 꽂히는 돈 아니냐. 당연히 이거는 이 게임 하려면은 백만 원 과금은 기본 아니오가 이제는 되는 거죠. 정부에서 주는 돈으로 전업 투자 가능하죠. 전업 투자해가지고 매번 돈 날려도 정부가 월급처럼 리필 또 해줘. 근데 문제는 그걸로 불리면은 하, 너무 오래 걸려. 지금 돈 기준에, 지금의 돈 가치 기준으로 한 뭐, 한 팔십에서 백만 원 정도 나올 거예요. 아, 너무 답답하지 않냐? 베이직 인컴이잖아. 한 팔십에서 백만 원 나올 거야. 팔십만 원, 백만 원이면은 서울에서 못 살지. 저 그 경북, 죄송합니다. 경북 안동 가면 살 수 있어요. <laughs> 경북 안동 가시면은 오천 원짜리 그 사드시면 돼. 안동, 안동 죄송합니다. 네. <clears throat> 나 안동 사는 데는 좀 그 <laughs> 죄송합니다. 예. 그냥 이런 이런 부분에서 지금 놀고 먹는다는 앞으로 가능해질 거예요. 왜냐면은 얘들이 그, 그 우리 이제 여기서 얘들이 소비를 해야 누가 유지가 돼요? 피라미드 밑이 유지가 돼야 위도 유지가 되지. 경제 활동의 뿌리는 결국에는 일반인들이 돈을 얼마나 쓰느냐예요. 우리가 월마트의 실적 발표를 보면서 지갑이 다 낀다가 위험하다라고 표현하는 이유도 여기 있는 거잖아. 그러니 전체적으로 돈을 퍼센트로 떼서 밑으로 돈을 몰아주고 이걸로 소비가 발생하면 돈을 버는 사람들은 더 벌 것이고 경제는 더 활성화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거죠. 이 정책을 반대하는 사람들도 많아. 무슨 공산주의 같은 발언이냐 이런 사람들도 있어. 또 이거 유튜브 영상 올리면은 테이버 공산당이었나 물음표 해가지고 영상도 또 만들 수도 있어. 근데 포인트는 뭡니까? 결국 자동화가 되면은 대중적인 일자리가 줄어든다라는 건 팩트예요. 전반적인 일자리가 줄어든다라는 건 팩트야. 과거에는 대부분의 사람이 어디에 종사했습니까? 농업에 종사했죠. 그 다음에는 대부분의 사람이 어디에 종사하고 있어? 공업에 종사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공업도 자동화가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디로 넘어가? 서비스직으로 넘어가고 있는 중이죠. 실제로 이거는 발생하고 있어. 우리나라도 자영업자가 제일 많고요. 미국, 미국 같은 경우에도 수요의 천국이잖아. 서비스직이 엄청나게 많아지고 있지. 근데 이 서비스직 다음은 어딜 거냐 이거야. 에이아이가 확산되면 확산될수록 서비스직도 에이아이가 대체한다 그러면 그 다음은 어딜 거냐라는 거죠. 어디서 사람들이 돈을 쓰고 어디에서 뭔가 이걸 유흥을 즐기고 어디에서 이거 즐거움을 느끼면서 어디에서 소비활동이 발생할 거고 그 돈이 다시 어떻게 돌아가지고 경제를 만들어낼 거냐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이야 우리가 오 년 전만 하더라도 맥도날드 문 열고 땅 들어갔어. 그럼 어서 오십시오 맥도날드입니다 이러고는 무엇을 주문하시겠습니까? 예, 감자튀김 하나랑요, 불고기 버거, 아 불고기 버거 캔슬하고요, 아 빅맥 두 개랑요, 천구백사십오 버거 세트 맞으십니까 고객님? 이랬는데 요새는 들어가면은 어서 오십시오 고객님, 화면을 터치해 주시길 바랍니다. 키오스크가 바뀌었어. 이 서비스직도 키오스크가 됐니 로봇이 됐니 다 바뀌고 있잖아 계속해서. 이 다음 어디로 가냐 이거죠. 이 다음은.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계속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혹은 우리 아들내미 딸내미들 방향성을 설정해줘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 키울 거냐 이거지. 천구백오십오 버거야? 아, 알았어. 네.
일구오오 버거랍니다. 내가 AI가 아니라는 증거야. 알았니? 사람이니까 틀릴 수도 있는 거 알겠니? 어휴, 사온이 오온이 하나 틀렸다고 가지고 채팅창에서 득달같이 죄송합니다. 예, 선생님들. <clears throat> 아무튼 요런 부분에서 앞으로 놀고 먹는다도 결국에는 진짜 그냥 순수하게 내가 그냥 한정적으로 놀고 한정적으로 먹고 살 거냐, 좀 더 여유 있게 그 놀고 먹으면서 뭔가 좀 이게 그 내 자산이 굴러가는 소리가 들리는 사람이 될 거냐, 그게 아니면은 아 내가 지금 왕성하게 활동을 하면서 아주 그냥 네트워킹 빡빡하고 파티 참석하고 막 어딜 가나 사진 찍어서 올리고 막 이러면서 나의 브랜드를 구축할 거냐, 그게 아니면은 으이그 미개한 것들이라고 하면서 저 위에서 어 회장님 그 골프 치러 가실 시간입니다, 이런 사람이 될, 될 수도 있는 거고, 이거는 모르는 거지. 부럽다. 그러니까 자기를 개인적으로 모시는 집사가 있는 분들, 그 우리처럼 그 테이버 일할 시간이다, 일어나라, 출근해라 이런 AI 말고 어, 따르르르 빠빠빠빠빠 이런 거 말고 인간 비서가 있는 분과 인간 비서가 없는 분으로 나뉠 수도 있다. 아, 결과적으로 제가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어디로 갈 거냐, 많은 직업들이 없어질 거예요. 대체할 수 있는 직업도 한정적일 겁니다. 이런 데나 대체가 되겠죠, 이런 직업들이나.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이제 그래도 뭘 소득 활동, 수익 활동을 해야 되니 요런 데 늘어날 거예요. 근데 저기가 임금 수준이 그렇게 높진 않을 거고, 아주 고임금 같은 경우에는 이런 데가 고임금이겠죠. 그래서 이런 고임금 직종 혹은 저임금 직종을 나뉠 수 있고, 이런 로봇과 AI를 개발하고 유통하는 기업들은 더 발전할 것이고, 그렇다고 모든 경제 뿌리가 사라지는 건 안 되니 베이직 인컴으로서 경제가 돌아갈 거다. 계속 과거부터 말씀드린 건데 지피티가 나오면서 더 이 부분이 이제 빠르게 다가오는 게 체감되는 거지. 저는 그래서 이 브랜드를 구축하기 위해서 야부리로 먹고 사는 유튜버라는 직업을 선택했습니다. 근데 저도 위기를 느끼고 있어요. 이제 위기야. 아직까지는 유튜버가 할만한데, 아직까지는 이런 뭔가 컨텐츠에 대한 니즈와 소비가 활발한데 이 년 뒤, 삼 년 뒤, 오 년 뒤 되면은 진짜 내가 말하는 게 실시간으로 외국어로 번역이 될 것이며, 그런 상황에서 내가 이렇게 방송하고 있는데 어, 얘 얼굴 마음에 안 들어, 차은우로 얼굴 바꿔. <laughs> 그럴 수도 있는 거야. 프로그램 하나 다운받아가지고 그 차은우님이 이제 돈 버는 거지. 얼굴 바꿔. 아, 목소리도 좀 별로야. 목소리는 그 성시경으로. 나는 열심히 씹우는데 씹우는 만큼 돈을 못 벌어. 아, 그렇게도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상권을 돈을 줘야지. 보이스에 대해서도 저작권을 돈을 줘야지. 그런 어플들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차은우의 얼굴과 목소리로 주식 공부를 하니 그 사람들 집중력이 빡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주 그냥 어.
키읔키읔키읔키읔키읔 아니 뭐 서브웨이야. 좋은 거만 골라담아 키읔키읔.
아니 뭐 굳이 안 좋은 거, 싫은 거, 불편한 걸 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좋은 것만. 저는 뉴진스, 예, 그쵸. 아, 뉴진스 목소리로. 뉴진스에는 누구누구 있냐? 아, 그건 <laughs> 내가, 뉴진스 멤버 이름까지는 내가 잘 모르겠다, 야. 어. 주식 잘하는 AI가 나오겠지 그런데 저는 아닙니다. 저는 트레이더는 증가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트레이더는 저는 절대로 안 없어질 직업. 마지막으로 이제 끝으로 말씀드릴 직업은 그 인류가 존재하는 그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의 순간까지, 인류의 끝까지, 요거는 뭐냐 그러면은 인류 끝까지 남을 직업은 저는 첫 번째, 사람과 사람의 터치로 발생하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찾았다 내 직업.
그게 뭡니까? 심리치료. 요거는 없어질 수가 없어. 마사지사 이것도 없어질 수가 없어. 아무리 로봇이 잘한다고 하더라도 로봇한테 받으실래요? 사람한테 받으실래요? 그러면은 아니야. 이건 사람한테 해야 돼. 이거는 아주 극단적으로 호불호가 갈릴 거예요. 아니 우리가 그 있잖아, 여자친구 해줄 때도 톡톡톡톡톡톡톡 해주는 거랑 직접 해주는 거랑은 반응이 달라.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인류 끝까지 남을 직업은 저는 이거고, 심리에서 파생되는 것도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또 뭐? 권력. 이것은 로봇 에이아이한테 못 넘겨, 못 넘겨주지. 그러니 뭐 국회의원이라든지, 왜냐면 국회의원들이 법을 만들잖아. 법을 제정한다. 이거는 로봇한테 못 넘겨주죠. 그러고는 어디에요? 판사, 검사. 사람을 심판하는데 로봇이 사람을 심판한다? 이건 안 되지. 권력과 관련돼 가지고는 인류가 없어질 때까지 이거는 존재할 겁니다. 모든 디스토피아 세계가 모든 에스에프 영화에도 뭐 나와? 의회는 나오지. <laughs> 의회가 나오고 황제가 나와요. 모든 것이 로봇으로 대체되어 있고 로봇, 전쟁도 로봇이 하지만 그 모 대서사시에 누군 나와? 황제는 나와. 종교인이라고 하는데 종교인, 종교, 종교, 종교.
일단 경제사는 없어질 것 같긴 해.
종교도 심리죠.
난 뭐 해먹고 살아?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거 아닌가 봐. 심리에서 제일 큰 거는 멘탈 관리, 종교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심리로 우리가 먹고 사는 동네 있잖아. 어디? 트레이더. <laughs> 차티스트. 어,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직업이 없어진다고 하더라도 기초소득은 있어. 이거 가지고 뭐 하겠습니까? 계속 확률싸움 하는 거야. 그러니 결국 요거는 계속해서 남아있을 직업들이다. 에이아이로 차트를 한다? 아니죠. 에이아이도 확률을 반반 때리잖아. 이게 차트라고 하는 게 에프엠대로만 흘러가면은 누가 트레이딩을 합니까? 당연히 올라갈래 사가지고 당연히 올라갈 놈 그냥 끝까지 들고 가면 끝인데 누가 그걸로 트레이딩을 해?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서는 트레이딩은 계속 살아남는다고 생각을 해요.
국가에서 주는 기본급으로 트레이더 해야지.
그죠? 그래서 어찌 보면은 이제 더 이제 쏠림과 기세는 더 심해질 것이며, 아, 이 동네는 없어지지 않는다. 알고리즘 매매가 이미 AI 매매 아니냐 그러는데 그 알고리즘 매매를 매일매일 사람들이 건드려요. 매일매일 건듭니다. 안 건들면 털려요. 왜냐면 어 이번에는 오십이 평을 기준으로 가네, 오늘은 일 분선을 기준으로 가네. 그런데 누가 돈빨로 밀어버려. 야, 일 분선에서 숏 잡는 애들 다 털어버려라. 그럼 또 대응해야지. 어? 바뀌었다. 이제 일 분이 아니고 삼 분선이다. 그러니까 또, 또 돈 있는 사람이 응 아니야, 이제는 삼 분선에서 다시 일 분선으로 딱. 그러면은 이평선 가지고 이렇게 그 매매하던 사람들, 이, 이, 이거 뭐, 이거 뭐 매매하는 사람들, 어, 안 뚫을 거야, 안 뚫을 거야. 딱 뚫리면 뭐예요? 어, 따라가지, 따라가지, 따라가지. 지금 오십이 평이지. 여기서는 뭐예요? 오십이 평이면은 오십이 평에서 안 뚫린다 롱! 안 뚫린다 롱이야. 뚫리면 손절해야 돼. 예, 안 뚫리지. 그러니까 여기서 사람들 계속 보, 보면서 이제 알고리즘 넣는 거야. 어, 오늘은 롱입니다 하고 여기서 그냥 떨어지면 분할매수, 떨어지면 분할매수 알고리즘 넣은 사람이 갑자기 어, 뚫렸네, 바꿔야지. 결국 이런 식이거든. 아, 뚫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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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안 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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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허, 어허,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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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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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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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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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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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이제 우리가 기본소득을 받으면서 베이직 인컴을 받으면서 매일매일 이러고 이제 살아야 되는 거야. 아, 아, 아. <laughs> 맨날, 맨날 이렇게 되는 거야. 모든 사람들이. 그래서 이런 부분이,
신의 직업 건물주도 사라지지 않겠지. 나는 건물주가 돼볼래. 형들 로또 사자. 이번주 소소하게 오만원 로또 당첨.
아, 오만 원 축하드립니다. 아, 못 올라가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컨텐츠 설명하면서 삼천 원 벌기 개꿀. <laughs> 네, 설명하면서 삼천 원 벌었습니다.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삼천 원을 벌었어요. 자, 아무튼 이 부분에서, 자, 요게 이제 인류가 끝까지, 인류가 사라질 때까지 결국에는 남을 직업이다. 뭐 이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결국에는 이걸로 이제 돈을 벌면 뭘 노리겠어? 다들 이제, 이제 우리 강한국 작가 황국이 형이 맨날 그러잖아요. Money and power. <laughs> 매우 근본이잖아. 매우 원초적인 거고, 돈을 버는 것과 힘을 갖는 것, money and power. 아, 운동선수도 안 없어질 거예요. Originality, 육체적인 그, 그걸 강조하는, 아, 그거 맞네. 운동선수. 기술이 발전할수록 originality로 돌아가야 한다. 약물 없이 운동으로 아주 그냥 빡 만든 그, 요렇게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과학자도 안 없어진다. 과학자는 근데 숫자가 줄어들 것 같아요. 왜냐 그러면은, 그쵸, 에이아이를 툴로 쓰면은 과학자들은 숫자가 많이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완전 말 그대로 이제 기초 이론을 공부하시는 분들, 그것도 놓자. 기초 이론가. 근데 여기는 돈이 안 될 거야. 이거를 또 나쁘게 말씀드리면은 몽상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너무 빠르니까. 형, 그래서 난 인생에서 뭐 해야 되냐? 지금 고딩이다. 너는 그 종교인이 되는 게 어떻겠니? <laughs> 지금 고등학생이면은 어, 그 종교인이 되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지금 고등학생이라 그랬는데 한 십 년, 이십 년 동안은 우리가 영화 속에서 상상하던 세상은 안 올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잘하는 게 무엇인가, 본인의 브랜드 파워를 계속해서 기르셔야죠. 이게 뭐 에스엔에스에 보이는, 외형적으로 보이는 이런 브랜드뿐만 아니라 본인의 커리어를 제대로 쌓으셔야 돼요. 말 그대로 내가 이쪽에서는 최고야라고 부를 수 있을 만큼, 혹은 이 나이대에 이 지역에서는 내가 이거 일 등이야. 진짜 이런 브랜드를 찾으셔야 됩니다. 어중이 떠중이가 되면 안 돼요. 지금은 내가 어디에서 일을 하든, 어떤 쪽에서 내가 무언가 공부를 하든 일을 하든 몸을 쓰든 간에 어중이 떠중이가 되면 안 된다. 결국 내가 경북 안동에 사는데 경북 안동에서 그 도배질 잘하는 사람 이러면 한 사람만 나올 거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내가 브랜드를 갖춰야 된다는 거예요. 아무튼 AI 발전에 대해서 우리가 뭐 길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이 피라미드를 머릿속에 꼭 그려놓으시고, 저는 지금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여기 어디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자본가는 아니야. 뭐 적어도 자본가라 그러면 건물도 있어야 되고 땅도 있어야 되고, 그러니 이 자본 자산 이 부분을 갖춰야 된다라는 거. 그죠? 한 백억 있어야 돼요. 오십억, 백억은 지금 있어야 돼. 그 옛날에는 십억만 있으면 된다 했는데 지금은 오십억, 백억 있어야 돼요. 우리가 늙으면은 아니지. 한 사오백억 있어야 될 거야. 그러니 이 부분이 내가 지금 어디 있는가, 내가 어떻게 노력하면서 어디로 갈 거냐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고, 나도 여기 한 이 정도 될라나? <laughs> 그러니까 본인의 위치에 있어서 내가 레벨업을 할 수 있는, 내가 레벨업 어디까지 할 수 있는가, 그런 그림을 머릿속에 그려놓으시고 대응을 하셔야 좀 더 냉정하게, 그러니까 말 그대로 내가 이 부분에서는 뭘로 성공할 거냐, 단순히 성공할 거냐, 그것도 중요한데 어떤 식으로 성공할 거냐. 그래서 큰 그림을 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AI 얘기하다가 별걸 다 했다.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요렇게 좀 봅시다.